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와디캅 방콕 아저씨 마크입니다. 네. 아우, 저에게도 이런 날이. <laughs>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두 분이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음, 제가 이전에 올렸던 그 한인마트 영상을 보고 어, 음, 두 분 연락이 오셔가지고 주소를 알려달라 해서 알려드렸는데, 음, 뭐 제가 이런 거 받으려고 올린 건 절대 아닙니다만 <laughs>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두 분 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음, 동교롭게도 한날 한시에 같이 도착했어요. 짠! 그래서 이거 제가 언팩 영상을 따로 두 개를 찍어야 하나 아니면 같이 개봉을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동시에 도착을 해가지고 그냥 같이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보내주신 분은 어, 구독자 저스트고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요거 보내주신 분은 제가 누군지 아, 아는 저희 대학교 후배와 그 다음에 그의 어, 남편분, 역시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인데 요걸 보내주셨어요. 네, 두 분, 세 분이죠. 그러니까 세 분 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제가 이러려고 그 영상을 올린 건 아닌데 <laughs> 앞으로 그런 영상을 자주자주 올려야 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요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지금부터 한번 언팩, 언팩을 해보겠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오, 이거 꽤 무겁네요. 와. 자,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대충 이야기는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 여기 뭐냐 보내기 전에 요 학교 후배들이 보낸 거, 후배랑 신랑이 보낸 거라서 보내기 전에 사진을 찍어서 보여줘가지고 대충은 알겠는데 그래도 기대가 돼. <laughs> 와, 이건 안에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려야 되겠네. 여기 다시 여는 것부터 안에를, 자, 첫 번째 박스를 따라다라라. 우와, 대박. <laughs> 와, 감동이네요, 감동.
일단 꿀꽈배기. 네, 이거 제가 또 이 컨텐츠에서 제일 좋아하는 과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꿀꽈배기, 카라멜 땅콩, <laughs> 추억의 과자네요. 땅콩 강정, 꼬북칩, 오징어 땅콩. 이것도 제가 먹고 싶다고 글 올렸었는데 오징어 땅콩. 이런 것도 있네요. 감자전? 뭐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일일이 다 보여드리지 못하겠는데 꾸이맨 내로 먹고 싶어. 그 다음에 와, 게살죽, 호박죽, 백떡 떡볶이까지. 와, 너무 많은데요? 빼빼로, 단팥죽, 메추리알. 여기 안에 간말랭이도 있고요. 껌을 <laughs> 껌도 있네요, 껌. 그 다음에 야, 밑반찬까지 무말랭이 무침, 연근조림, 그 다음에 땅콩강정, 와, 그 다음에 황도, 와, 태국에서 황도 정도는 팝니다. 아, 깻잎 무침, 이거 밑반찬까지 넣어주셨고요. 와, 약과, 약과 짠. 약과 나 진짜 좋아하는데. 자, 약과 하나 먹을게요. 와. 맛있네요. 제가 항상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태국으로 들어올 때 편의점에서 맨 마지막에 사는 게 보통 약과, 비행기 안에서 먹으려고 약과를 사고요. 그 다음에 김밥 이런 거거든요. 약과 너무 맛있네요. 음? 음. 그 다음에 이거 쿠쿠다스. 제가 첫사랑의 기억이 남겨있다고 한 과자 쿠쿠다스. 제가 고, 고등학교 때 처음으로 키스도 아니야, 뽀뽀 뽀뽀했던 그 친구가 가장 좋아했던 과자가 쿠쿠다스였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독서실에서 한동안 계속 쿠쿠다스만 먹었어요. 우리 때는 독서실 가서 공부하고 그랬잖아요. 독서실 가서 계속 쿠쿠다스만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뭐 라면, 짜파게티 라면도 있고요. 김, 와, 비빔면에다가 어, 마스크까지 넣어주시네요. 와, 이거 제가 이제 태국에 물티슈 없을까봐. <laughs> 음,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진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몇 달은 뭐, 잉카! 먹을 왜 그래? 몇 달은 먹겠네요. 몇 달은. 음. 쿠쿠다스 한번 먹어볼까요? 쿠쿠다스? 그날 마트 갔다가 이게 안 샀거든요, 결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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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사랑의 입술 그 맛 그대로네요. 부드럽고 달콤하고 감미로워요. <laughs> 이십오 년 전에 그 아이 입술이 내 입술에 닿았을 때 그 맛 그대로입니다. 근데 요거 와, 김종일, 백자민 두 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두고두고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직원들도 좀 나눠주고, 음, 밑반찬 같은 경우는 한동안 반찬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 은혜를 제가 한국 들어가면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께는. 아, 간말랭이도 넣어주신 간말랭이. 요거는 이제 저스트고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저랑 일면식도 없는 분이고 사실 그냥 이 유튜브에서만 이렇게 인사하던 분인데 하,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저는 이 제가 뭐라고, 네. 진짜 네, 고맙습니다. 저한, 저한테 이렇게 하실 이유가 없는 분인데 사실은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안 받는다고 안 받는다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어, 계속 거절하는 것도 그렇고 해서 일단은 받았는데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음, 나와 나와 오빠 오빠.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제가 이거 뭐냐 방건씨 좋아한다고 하- 했는데 방건씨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못 보내가지고 감쫀득이 보낸다 하셨거든요. 이거 뭐- 감말랭이. 야, 감동이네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짠. 감말랭이들. 야. 오, 대박. 야.
제가 모르긴 몰라도 이거 엄청 비싸지 않나요, 이거? 와, 이거 제가 받아도 되나? 마스크를 이렇게 많이 넣어주셨어요. 제가 촬영 나갈 때 마스크 이거 쓰고 다니는데 흘러내리는 게 걱정된다고 하셨는데 마스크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내가 이게 좀 오반가요? 네. <laughs> 앞으로 나갈 때마다 잘 쓰고 다니겠습니다. 네. 또, 또 써볼까요? 와, 와, 오, 오. 써볼게요. 오. 와, 확실히 좋네요. 아, 말해도 안, 안 흘러, 안 흘러내리겠네. 아, 와, 와, 와. <laughs> 앞으로 외부에 촬영 나갈 일 있으면 요거 꼭 잘 쓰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네요. 고맙습니다, 저스트고님. 그 다음에 간말랭이 먹어볼게요. 간말랭이 진짜 좋아하는 건데. 간말랭이 진짜 좋아하는 건데. <laughs> 맛있어요. 방건씨랑 맛이 거의 비슷한데요? 맛있어요. 음, <laughs> 맛있다. 또 먹어요. 음, 음, 음. 맨날 밍밍한 열대 과일만 먹다가 우리나라 과일 먹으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 음, 맛있어. 음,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이 어마어마한 선물, 때마침 생일이었는데 너무너무 큰 생일 선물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두고두고 잘 먹고요. 잘 쓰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혹시나 또 보내고 싶은 구독자분들이 앞 주소 나가지고 주소, <laughs> 주소로 보내주시면 <laughs> 농담이고요. 네.
제가 언젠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 만나게 되는 날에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음, 덕분에 되게 기분 좋고 에너지도 많이 생기고 행복해졌습니다. 네, 음, 마스크 잘 쓰고 다니고 잘 먹고 건강하게 잘 지내겠습니다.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어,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보내주신 저스트고님, 김종현님, 맥자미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 외에 저한테 늘 힘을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늘 응원해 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 응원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음, 첫사랑의 입술 그 맛 그대로네요. 부드럽고 달콤하고 감미로워요. <laughs> 이십오 년 전에 그 아이 입술이 내 입술에 닿았을 때 그 맛 그대로입니다.